<clears throat> 유영상 대표, 이번 에스케이티 해킹 사태 귀책 사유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
소비자에게 있습니까? 에스케이티에 있습니까?
에스케이티에 있습니다.
자, 띄우세요. 이게 SK텔레콤 이용 약관입니다. 뭐가 그렇게 복잡하게 법률 검토를 합니까? 약관의 제사십사 조 위약금 면제 사 번 보십시오. 보이시죠?
예.
강도현 차관님 보이시죠?
예.
사 번 뭐라고 돼 있습니까?
귀책 사유로 인해 해지할 경우 적혀 있습니다.
어디예요? 회사에. 그 회사가 어딥니까?
동사 안에 SK텔레콤입니다.
에스케이티죠. 유영상 대표.
예.
위약금 면제 관련된 제사십사 조에 따르면 회사의 귀책 사유로 인해 해지할 경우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맞죠?
예.
뭘 더 법률 검토합니까? 뭘 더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두 분 다. <clears throat> 이건 정파적인 문제가 아니라 제가 최형두 간사께도 김영 간사께도 이거 오늘 해결 안 하면 못 끝난다 말씀드렸습니다. 법률 검토가 뭐가 필요합니까? 약관에 이렇게 에스케이티의 귀책 사유로 해지할 경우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된다. 뭘 더 검토하실 거예요? 유영상 대표 말, 어? 이거 돌리세요. 유영상 대표 뭘 더 검토하실 거예요? 말하세요.
이,
뭘 더 검토하냐고요?
예, 종합적인 좀 검토를 하겠습니다.
무슨 종합적인? 이 규약 에스케이티 규약 아닙니까?
예.
답하세요.
제가 지금 바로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예.
에스케이티는 제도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 사안은 에스케이티 규약에 따라 움직여야죠?
예.
답하세요.
예.
에스케이티 규약에 좀 아까 제가 물어봤잖아요. 이번 사태 귀책 사유 어딨냐? 소비자에게 있냐? 아니다. 에스케이티에 있다. 여기 있습니다. 근거가 위약금 면제, 회사의 귀책 사유로 인해 해지할 경우 위약금 납부 의무 면제된다고 에스케이티 법에 나와 있는데 뭐 검토하시겠다는 거예요? 답해보세요. 뭐 검토하실 겁니까? 종합적으로 뭘 종합적으로 검토할 겁니까?
제가 지금, 예, 씨이오지만 제가 단독으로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답하세요. 그러니까 그건 종합적인 법률적 검토가 아니잖아요.
예. 종합적 법률적 검토를 통해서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예.
법률적 검토란 이 약관으로 끝나는 거고요. 지금 말씀하시는 건 에스케이 내부의 보고 체계라든지 최종 결정권자와 의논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그, 그렇, 그렇지는 않습니다.
좀 이따 십 분 휴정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통화하고 오십시오.
예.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 저희 회사의 최고 의사결정기구는 이사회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부분은 씨이오인 저에게 어, 이렇게 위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뭘 자꾸 엉뚱한 소리 하세요. 법과 제도에 따라 이 문제 처리할 겁니까?
예, 법과 제도에 따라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에스케이 이용 약관이 에스케이 법 아닙니까? 맞죠?
예, 종합적으로 보겠습니다.
뭘 종합적으로 봐요? 뭘 볼 건데요?
제가 못 보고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가지고요.
여기 뭘 못 볼 게 있습니까?
예, 예.
답하세요. 여기 뭘, 뭘 못 볼 게 있습니다. 딱 떨어지는 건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끝나고 나면 대충 답하고 돌아가면 끝날 것 같아요? 안 끝내요. 못 가십니다. 저는 아무리 대한민국이 지금 엉망진창이라도 그렇지. 아니 내 폰이 해킹 당했는데 내 책임이 아닌데 불편해 죽겠는데 에스케이티가 제대로 안 하니까 나 번호 이동하고 싶은데 에스케이티에 귀책 사유가 있는 게 명백하다고 정통부 차관도 답을 하고 에스케이티 대표도 답을 하고 규약에, <laughs> 규약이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됐는데 회사 귀책 사유 딱 떨어지는데 이거 왜 답 안 하십니까? 지금 이런 이 과정이 어떤 과정인지 아십니까? 에스케이티 신뢰가 떨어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지금. 자, SK텔레콤 이용 약관대로 이번 에스케이티의 해킹 사태는 에스케이티의 귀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사태로 인하여 해지를 원하는 고객에 대해서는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맞죠? 유영상 대표. 법적으로 맞죠?
조금 더 내부 법무 어,
그거 뭐예요?
예, 법, 법률 규정 약간의 해석 어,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굽니까 지금? 그걸 답이라고 줍니까? 그 강도현 차관. 이렇게 문제가 생겨서 전 국민에게 물질적 고통으로 인한 정신적 피해까지 주고 이랬을 때 최고로 때릴 수 있는 징계 수준이 뭡니까? 영업 정지죠.
예, 사업법상.
자, 이거 검토해서 지금 답변 태도 보세요. 그걸 쪽지라고 줍니까? 전 국민 앞에서 그걸 쪽지라고 줍니까? SK텔레콤 이용 약관대로 처리하실 겁니까? 아니면 엉뚱한 궤변 만들어서 또 국민을 속일 겁니까? 유영상 대표 답하세요. 답하세요?
예, 약관과 어, 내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내부 종합적 검토가 뭡니까? 내부 종합적 검토는 약관에 의해서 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 법률 전문가가 아니라서 어, 씨이오지만 그런 어떤 검, 회사 내에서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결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 답하세요.
예.
이용 약관에 따르면 이번에 에스케이티에서 번호 이동을 원하는 사람들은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돼야죠? 약관에 따라서.
지금 약관에 그렇게 돼 있는 건 사실입니다.
맞죠? 그거 동의하셨습니다.
예. 예.
그러면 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대표로서 약관대로 하겠다. 그게 맞다. 그런데 내부에 의결 절차가 있으니 의결 절차를 거치겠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잖아요. 뭘 종합적 검토를 합니까 지금? 강도현 차관님, 강 차관, 지금 제 말이 틀린 거 있으면 한번 지적해 보세요.
네, 위원장님.
있습니까?
이용약관의 원칙의 내용에 대해서는 맞, 맞습니다. 귀, 귀책사유 문제에 대한 아마 법률적인 세부 내용들을 지금 맡겨놨기 때문에 거기에 곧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 점을 고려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뭘 고려하실 건데요? 회사의 귀책 사유라면서요. 회사의 귀책 사유라면서요.
사고의 책임은 저기 귀책사유가 그 사고의 책임은 에스케이티에 있고요. 그 귀책사유 세부 내용에 대한 해지 여부와 면제 여부까지에 이르는 부분들을 마지막 확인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아니, 여기 사십사 조 위약금 면제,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된다. 회사의 귀책 사유.
예,
자, 왜 이러십니까? 정말 다들 왜 이러십니까?
확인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오후에 최태원 회장을 증인으로 의결하는 것은 번호 이동 시 위약금 면제에 대한 질의를 집중적으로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에 출석 안 하면 오늘 회의 끝나기 전에 청문회 열겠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네, 청문회 열어서 이 문제 끝까지 해결하겠습니다. 이거는 유 대표가 이 자리에 증인으로 나와서 에스케이티 규약대로 하겠다는 그 말 한마디를 안 해서 생기는 일입니다. 네. 그리고 좀 아까 강도현 차관께 제가 자료 요청 드린 것이 이런 사안이 발생했을 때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최대 수준의 징계가 무엇인지 검토해서 보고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저희 앞으로 두 시간쯤 쉴 건데 두 시간 내에 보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징계과 관련하여서 말씀드리, 과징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난해 에스케이티 매출액이 십칠조 구천사백육억입니다. 삼 퍼센트가 오천삼백팔십이억입니다. 위약금 면제에 대해서 그렇게 망설이시는데 사실은 위약금 면제 해주겠다고 해도 그 이동 얼마나 하시겠습니까? 에스케이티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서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답을 안 하시는 게 위약금 면제에 대한 사역 이용자 측 요구를 점점 크게 하는 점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유 대표가 떠나지만 남아있는 에스케이티 관계자들에게 위임하고 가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또 뭐 우리는 우리가 결정 못한다 이런 답변하시면 곤란합니다.